엄마 탈게. 엄마 탈게. 엄마 타면 안 돼? 엄마, 엄마, 엄마 탈게. 엄마 탈래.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탈래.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좀 타자. 엄마 좀 타자. 아이, 진짜. 엄마 좀 타자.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탈래. 테리가 그럼. 테리야, 너가 해. 엄마 탈 거야. 아니, 엄마도 타고 싶다고. 어, 왜, 왜 자꾸 나한테 와? 우유 먹어, 우유, 테리야.
일로 와. 응. 일로 와, 테리야. 우유 먹어.
내가 앉을까봐 지금 불안해갖고 지금 자리를 못 두네.
테리야, 일로 와. 그쪽으로 가, 아빠가.
진짜. 아, 내가 앉을까봐 자리를 못 둬, 자리를. 엄마 이제 안 탈게, 테리야. 엄마 이제 관심이 없어요.
응.